콩나물 무침은 그냥 바로 삶아서 헹구면서 다 되는 거고, 이거는 바로 끓여서 국물 쓸 거니까 한번 헹궈야겠죠? 근데 양은 일부러 소량 잡았습니다. 콩나물 무침할 때 워낙 많이 했으니까 지금 나가는 양의 비율대로 해서 더 늘리시면 됩니다. 콩나물국은 콩나물 무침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냥 끓이면 돼요. 뭐 더 가르쳐줄 게 뭐 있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콩나물을 다 익어 보십시오. 예, 아스파라긴산이 제일 많은 부분을 사정없이 따버렸죠. 원래대로 하면은 요거를 이렇게 똑 따서 이렇게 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거 써요. 이왕이면 아스파라긴산. 벌써 넣었는데 콩나물 대가리 떨어져 있죠. 살살살살살살살살. 자세히 보시면 물에다 이렇게 넣으면 위에 대가리가 뜹니다. 잘 보세요. 대가리가 뜨지. 보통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물을 세게 틀어놓고 보여드릴게요. 약간 숙여갖고 잘 보세요. 이렇게 큰 다라에다 놓고 이렇게 해서 건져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렇게 씻어준 다음에 물기 좀 내려가게 할게요. 반드시 놓은 상태에서 싹 닦아주신 다음에 살짝 기울여 놓고 물을 틀어주시면 여기 보면 껍데기 나가죠. 나가죠. 이렇게 놓으면 나가요, 지가. 물은 써있는 대로 감량하시면 됩니다. 오늘 콩나물국이 100인분, 200인분 나가야 된다면 여기다 플러스 얼마 곱하기 얼마 해갖고 쓰시면 돼요. 콩나물국에 들어갈 쪽파. 자, 송송송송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질문. 대파밖에 없는데요. 대파 쓰면 돼요. 자, 이제 물이 끓어오르려고 하는데요. 원래 조리 비책에는 이 물에다가 소금하고 간장 간을 먼저 하라고 그랬거든요. 예, 그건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먼저 간을 먼저 보시고. 물이지 뭐. 소금. 소금물이지 뭐. 그 다음에 간장. 간장으로 살짝 향을 주고 소금으로 간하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이러면 간장 향이 나는 소금물. 여기서 재밌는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지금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 간장 향이 나는 소금물. 요게 뭐게요? MSG입니다. MSG 되게 조금이죠? 이만큼 끓이는데 이만큼. 라면 스프만큼도 안 되죠? 넣어볼까요? 어머나 깜짝이야. 이게 뭐예요? 이렇게 돼요. 자, 물이 끓어옵니다. 그러면 콩나물을 붓겠습니다. 이 상태로 해서 끓어올라서 콩나물이 어느 정도 물러지면 거의 완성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하신다면 북어대가리 넣으셔도 되고, 고추씨, 그 다음에 뭐 마늘, 생강 이런 것 좀 알아서 넣으시고 하다 보면 훨씬 업그레이드 된 걸 쓰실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맛있는 음식 만드실 수 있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하셔야 돼요. 아셨죠? 업그레이드 시키세요. 잘 끓었어요. 이 국물에다가 맑은 국물을 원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집에서 어머님이 끓이시는 맛, 어떤 맛을 원하면 여기서 마늘을 넣으시면 돼요. 이 국물을 조금 빼놓을게요. 이따 비교 한번 해봐야 되니까. 마늘이 안 들어간 거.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늘을 넣는데, 마늘을 다 이걸 통째로 넣어버리면 풀어져 갖고 국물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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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렇게 이제 마늘 알갱이들이 흘러다니겠죠. 이게 싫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것도 업그레이드 버전 중에 하나겠죠. 나는 마늘을 넣는데 손님들은 마늘을 넣는 걸 모르게 하는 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콩나물을 잘 보세요. 어느 정도. 자, 이 정도면 된 겁니다. 아직 언뜻 보기에 좀 덜 물렀는데 그럼 맞은 거죠. 왜냐, 이거는 찬물에 헹굴 것이 아니라 이거는 따로 보관할 거니까 지가 스스로 물러집니다. 이렇게 왜 하느냐면 식당에 손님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건 가정에서는 이러지 않습니다. 식당에서는 이렇게 해서 보관해서 따로 준비해 놔야지 됩니다. 계속 끓고 있는 콩나물국이 있으면 점심시간, 식사시간 시작하자마자 들어오는 손님은 아삭아삭한 콩나물국을 드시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난 다음에 늦게 들어오시는 손님은 뭔 죄예요? 다 완전히 곤죽이 된 콩나물국을 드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시 한번 마늘 향이 우러난 거를 한 번 더 먹어볼까요? 그러니까 어떤 장단점이 있냐면 마늘을 넣으면은 왠지 친근한 맛이 나고 마늘을 넣지 않으면 굉장히 개운해집니다. 그래서 한번 두 가지를 비교해 보시는데 다 중요한 거는 이 마늘 아깝죠? 이건 나중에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식혀갖고 쌈장 만드는 데 넣어도 되고 뭐 그걸 벌써 가르쳐드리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끝났습니다. 만약에 점심시간에 한꺼번에 20명, 30명, 막 40명, 50명 막 밀려 들어오는 곳이라면 이렇게 준비했다가 삶아놨던 콩나물 이렇게 올리고 콩나물국 퍼서 쪽파 올리고 나가면 되고, 그렇죠?
예, 참고로 콩나물은 매운 음식을 달래주고 매운 음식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해주죠. 그래서 콩나물을 싹 닭발에다 이렇게 묻혀갖고 살짝 매워지려고 할 때 콩나물을, 확실히 콩나물은 매운 음식하고 정말 잘 맞아요. 이열치열로 뜨뜻한 콩나물을, 아우 매워. 더울 땐 차가운 콩나물이 낫겠다. 콩나물로 매운 음식 맛있게 드세요.